어, 그쪽에 합류시키겠다 이렇게 나선 것 자체가 아, 정당성도 위배됩니다. 그런 점이고요. 황교안 대표가 공공연하게 반복적으로 얘기를 안 했다면.
아, 먼저, 먼저 얘기하지.
정치검찰이라는 것은 사실 그런 경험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내가 있는데.
우리가 이제 보통 정치적이라고 하면 집회할 거기 나온 분들이 그 주역이 아닐까 저는
그때는 안 맞다는 그게 내 돈 까먹었지.
네.
근데 그 사퇴했을 때 그 정말 절표한 심정, 그다음에 그 이후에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지금 하고 있는 솔직히 얘기하면 법무행정 파괴 정말 여기에 이 정말 분노해서 어, 이렇게 정치에 뛰어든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근데 그래도 선생님이 딱 이래 선생님들 이래 갖고 보니까 내가 보니까 오래
뭐 개인적으로는 저 김 부장판사는 사실 정치에 지을자도 모를 사람이고 평생 뭐 본인 말대로 뭐
그러니까 그냥 처음이니까 지금 내가 아니더라. 내가 미안하잖아.
미안하지.
사기꾼 잡는 게 자기의 평생
약간 몇 개 달라 했어요?
나는 당신
첫일이라고 생각하고 따라온 사람인데
배우, 배워요, 예?
신문에도
어, 이유를 몰라도 몇 개.
아, 아, 몇 개.
손이 뜨거울 수 있으니까 이렇게 잡고 만지세요.
내 회사에 전화를 안 해갖고 혹시 미안하고
아, 예.
맨손으로 잡지 마세요.
지난번에 공수처 수사 조정권
미안할 게 나 전혀 없어. 없는데도.
그래, 열 번 내가 아파, 내가 아파가지고 그 이래가지고 다친 건데 나는 그래도 한 대는 안 뺐잖아.
이, 이 부정 문제에서 이 정부의 일방적인 독주뿐만 아니라 나아가서 우리나라 사법체계 전부를 파괴하는 행동에 본인 복수를 위해서 이 양심 때문에 정치에 뛰어들게 되지 않나 추측을 했습니다.
내가 한 번 했어. 그래서 아, 죄송합니다. 진짜 가지고 크니까 다 못하니까. 그러면
이분은 평소 이제 나는 생활형 검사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고 뭐 쓴 책 검사내전 요즘 드라마에서도 방영이 되고 있습니다만 거기서 이렇게 소소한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 또 한편으로는 이제 검경 수사권 조정의 실무를 맡았던 인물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딱 했는데 사기패가 큰일 난 거야. 얘가 나 애가. 그리고 얘가 이런데. 이번에 일월달에 다 던져보니까 할 말은 있어, 나도. 그래서 할 말, 내가 내가 그래서 공부고 미안합니다.
내가 사표를 낼 때는 던졌는데 이게 전쟁터에 있다 나와보니까 나만 빠져나온 것 같아서 이제 다시 하마평에 들어간다.
그러니까 그거 내보는 것 같은데, 내가 내가 얼굴 먹었다.
오늘 이런 얘기도 했거든요. 어떻게 보십니까?
음, 모든 사람이나 또 조직은 이해의 충돌이라는 것에 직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그러나 그것이 이제 금전관계일 수도 있고, 뭐 승진일 수도 있고, 또 옆 정부와의 경쟁일 수도 있고,
근데 아픈 게 아픈 게 제일 심한
예.
그런데 특히 이제 권력 단위에서는 이 이해의 충돌이라는 것이 굉장히 벌칙이다.
그 우리 그 솔직히 나, 나이 몰라도 솔직히 내가 하사만 하다가 이게 힘들잖아, 선생님이.
예.
근데 내가 좀 나도 미안한 게 아닌데.
양보할 수 없는 거죠. 부처 간의 업무라든가 아, 이런 게 그런 거거든요. 과거에 독재 시절에는 삼권 분립을 용인하지 않는 어, 독재 권력의 그런 오만, 이런 것들이 이제 어, 전형적인 예입니다.
신랑 신랑이냐? 이거 대단한 게. 모두 살아가지고 알았어요.
네.
지금 검찰은 그야말로 무소불위의 권한을 갖고 육십 년 동안 개정되지 않는 구조 내에서 그 지위를 누려왔거든요.
그때 그, 대, 대청동인가? 그 짜글이 한무 기억 안 납니까?
예, 먹었지.
그러다 보니까 세상은
먹었죠?
대충, 예.
바뀌었는데 검찰의 그
그거보다 맛있는 것 같은데?
예.
권력이 세상이 바뀌었어도 온전히 유일한,
그, 그도 그냥 골목 안쪽에 있던 조그만, 예.
응.
수사가 되지 않는 유일한 겁니다.
음.
그거 진짜 정밀, 정밀 검사하면 다
그래서 저도 제 주변에 어, 검찰 출신이나 또 이렇게 현역 검찰 중에 또 지인들이 있잖아요.
그 모르다.
이분들이 성향을 넘어서서 이런 점에 대해서 어,
아, 배, 별명을 알아야 알고 나서
처음에
반감을 갖고 있다.
아프던 모양이지.
친구께서 말해, 아, 친구께서 말해.
검찰개혁에 대해서 반감을 갖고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나는 그게 두 명이지 뭐.
쉽게 얘기해서 진보적이거나 개혁적인 사람인데도 검찰의 수사권 조정이나
두 명께서는 아무 말도 안 하지. 친구가 하니까 이제 그, 그 얘기 하니까 딱 그러대. 어, 친구가 딱 무슨 맞는다고.
그래서
근데
공수처에 대해서 반감을 갖고 있는 분들이 꽤
그 집, 이
사포 오만
있잖아요.
선배가
이렇게, 어, 이렇게 돼야 되잖아.
그거는 개혁적인
한식 좋아하는 선배 있어갖고
이렇게 내가 이제.
인물인데 고자질을 하는
한번 데리고 왔었는데,
이게
상대에서의 아주
나는 엄청 맛있게
좀 더 있으면은,
기준의 시각이라든가
<laughs> 잘 먹던데.
음.
양성 관계에서 굉장히
갑자기 된다.
어.
개혁적인 남성인데 여성에 대해서 어, 차별적 시각을 자기도 모르게 갖고 있는 경우가 그에 해당합니다.
근데 김가 의사가 다행이라고 그러더라고. 의사들은 뭐, 그, 딴 데는 그런 말 안 했거든.
그래서 김웅 전 검사의 개인에 대해서 평가하기 이전에 대한민국 검찰이
근데 친구, 친구 따라가니까 그런 말 하더라.
여기 딱 끄고 막 가가 모니까 막 거기에 딱, 응?
어, 이런 분들도 어, 여기 이 검찰개혁에 대해서 어, 자기 시각에서 진보적 지적하고 어, 반감을
열내고 무공으로 딱 집어넣고 그러더만.
아, 그 사람들은 그 뭐냐, 그, 놈, 놈이고.
갖는다면 그만큼 어, 검찰이 독점적인 무소불위의 권력을 누릴 수 있는 그런
그래갖고 회사, 회사
못 산다?
분야와 권한에서
사람 전화 걸어서
그러니까 그, 더, 일을 못해.
수밖에 존재해왔다는 것은 뭐 아니죠.
그 말상
예, 그 얘기를 알겠습니다.
일 못해. 못 들어.
어제 내가 제일 잘하는 게 사기꾼 잡는 거다.
일 못해.
자, 오늘 사기꾼이 그럼 누구냐 이런 그 질문이 있었습니다.
일 못해. 지금 재경이가 무슨 모임 있잖아.
한 라디오 방송에 출연을 했는데요.
음.
아예 못 나오잖아.
그랬더니 지금 얘기를
이 집은 김치가 더 맛있는 거 아닙니까?
못해.
지난 지방선거 선거 개입, 이
고추장 좋아하는가?
그거는 고추장 맛이 좀 강했는데,
공소장에 나온
네, 맞아요.
이거는
예.
검찰 이게 재경이 뭔가 안
김치 맛이 강하네.
자극적인 표현인데 김웅 검사도 어, 본인이 정치에 입문하게 되는 경위나 명분이
못해.
이건 좀 나왔고, 아버지거든.
어떻든 간에 아, 최소한 처음부터
응.
정경이가.
그런 어떤 소위 말해서 일성을 하고 이렇게 입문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나도 웬만하면 그 뭐냐, 안, 내가 봐, 산마천에서 안 가냐, 명수도 안 갔거든.
그것은 사기꾼이라는 것에 대해서는 아, 각자마다 받아들이는
그래서, 아, 깜빡이 그러나, 잘, 잘, 잘갖고, 그 다음날 깜,
예.
느낌과 기준이 있는데요.
깜빡 한, 한 거야.
굉장히 정치적으로 지금 타겟팅을 한 거
아이고,
예.
아닙니까?
아, 너 참,
그래서 어,
나도 명수 안, 못
너무한다.
소위 말해서 어, 선거에 개입했다고 검찰에서 어, 제기한 그 윤석열 공소장
갔어. 아, 다행인데. 처음에 시간대로 다 못 간다, 안 간다, 간다, 나도 갈라 했어. 갈라 했는데
수영장 간다면서
건에 대해서
아, 예.
지나가니까.
적어도 저희 입장에서는
토요일인가 그
아, 바람 불거나 말거나, 차 타고 가니까 상관없는데, 난 깜빡했어.
그렇게까지 이것을 예단하고 표현도 치우고 또 지나치게 검찰에서 어, 이 윤석열 체제에서 이것을 수사하는 것 자체가 아, 굉장히 황당하고 사실에 어긋나고 바람직하지 않다는 입장을 갖고 있는 정치적 상대방이 입문하는 사람이 저런 식의 거친 언어로
나도 갈라 했는데, 비 오니까 아, 아픈 게라니까, 비 오니까. 그다음에 그것도 그, 그 명수하고 흥철이하고 모여 있잖아. 그 딸내미들하고. 이 저런 거 못 간대.
너무
규정하는 것은
네.
자극적인 표현을 썼다. 이렇게
여자들이 그 있잖아.
자기 전략이에요.
주셨습니다.
음.
자,
어, 우리
잘하다 그래 나보고 이제 오빠 갈
그런데
위원장께서는 김웅 전 부장검사가 얘기를 사기꾼과 사기 카르텔 누구신지 지금 모르셔서 질문하신 거죠?
거냐 이러면 당연히 가야지 간다 했더만 그러면 나보고 다 내라는 거라 목돈을. 왜 이러면 저보고 못 간다고.
어, 뭐 이거는 제가 질문을 한 건 아니고요. 예, 다른 라디오 방송에 나왔을 때 그 진행자가 한 질문이고요.
알았어, 그럼 내가 너 뭐 가서 갈게 하고 나한테 줘.
아마 많은 분들이 궁금해서
내가 이제
예, 조국 조
물어보셨을 것 같아요.
받아가지고 오후에 흥철이 다 줬지.
조경수 전 법무부 장관 수사하는 거 계속해서 외화과에서 못할, 못하게 만든 사람이다.
몸 이제 하고 너도 많이 가고 이 보면은
그다음에 유재수 사건 무마
네.
알았다 그래.
나중에 드러나니까 이거 어떻게든 축소하려고 했던 사람이다. 그다음에 울산시장 선거 개입에 하명수사하고 그 이후에 하명수사 제대로 됐는 하명수사인지 아닌지 제대로 조사하려고 하는 검찰 방해했던 이 사람들과 집단 전체가 사기꾼이고 사기 카르텔이죠.
그 몸이 오다 정상은 몸이 정상이다 몸이 정상. 아이 나는 봐라 이 씨, 보면은 참 이 겉으로 누가 보기에는 나이로운 자라고 생각한다니까.
예. 이 표현에 좀 동의를 하시는 걸로 제가 알아듣고 하나 또 어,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그렇지, 그래서 내가 낮에 밭에 안 나가잖아.
그런데 지금 여기서 나온 공소장, 이 공소장 보통은 검찰이 기소를 하게 되면 왜 기소를 했는지 근거를 알 수 있는 게 공소장이기 때문에 공개를 하는데 이게 지금
쪽팔려가지고 너를 쳐, 쳐 노는구나 싶어가지고. 사람들 막 가면은 울고 다니잖아.
그나마 내가 이, 이, 이 삼, 삼 주까지는 내가 군대로 가고 있었거든.
이례적으로 공개를 안 하기로 하는 결정이 나왔습니다. 이 부분 어떻게 보시나요?
이, 이 관, 뭐라 그래, 보호대하고,
구차하고 비호한 보이죠.
기부스하고 기부스
보호대하고, 어,
그다음에 추미애 장관이
뭐 그래 그
음, 그런 게 있어.
뭐 이 소위 피고인의 사생활
그거 하고, 진대하고, 갑자기 그것도 막,
뽑는 거.
보호라고 하는데 어차피 다 드러납니다.
음, 이것도 막, 아, 다쳤구나. 이, 아, 출근할 때 막 대학교 가니까, 멀, 멀쩡한 게 뭐,
이제는 시점을 조금이라도 늦추려고 소위 잔꾀를 부리고 꼼수를 부리고 정말 비호하고 구차한 변명을 하는데 어차피 지금 다른 언론을 통해서 다 공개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나 그런 내가 나도 이제 동네 이제 아, 아 밑은 다 알지만도
그러니까요. 이걸 하려고
뭐 이걸 왜 이렇게 했는지가
걸으라니까
예.
이해가 잘 안 됩니다.
쪽팔리니까 뭐 저런 놈이 씨
어차피 공개될 거, 뭐 시간을 좀이라도 늦춰보려고 하다가 결국은 이도저도 아무것도 안 된 것 같습니다.
쳐놀고 어부정어부정 한다고 그래서 밖에 안 나가잖아.
네.
어, 그리고 그 내용도 들여다 보면 우리 국민들께서 검찰이 왜 이 사건을 이렇게 중히 여기고 또 뭔가 청와대에 외압을 주고 이 수사를 강행하고 기소까지 이뤘는지 충분히 알 것
나가려면 차 타고 나가잖아. 저 시골 멀리 그냥 거기서 좀 있다가 들어오고. 그러니까 안 나갈 때는 집에 있는 거야 그냥.
예, 알겠습니다.
같습니다.
그냥 보일 때나 신고 나오고.
이 변호사에서는 이제 피의 사실 공표 우려가 있다 이런 입장을 주셨는데, 자, 그런데 뭐 이런 부분이 앞으로 좀 개선이 돼야 되는 부분이냐 아니냐 이건 별개로 하고 이 또한 또 왜 지금이냐 어, 이런 지적이 나옵니다.
나도 아끼는 사람한테 마찬가지.
아, 우선은요, 이것이 정상적인 것인가에 대해서 판단을 해볼 필요가
아플 때는 혼자 있으면서
예.
있습니다.
되게 아플 때가
아, 말씀하셨다시피 이거 공개되는 거거든요.
종호 씨, 빨리 나, 나, 나,
그렇지 않습니까? 검찰이 무소불위의 권력을 행사하면서 유죄 심증을 어, 혐의자,
빨리 가. 끼는, 어, 가야지.
아니 이게 아프기 전에 아프기 전에
피의자로 하여금 유죄 심증을 일반 대중이 굳히게 하는 아주 결정적이고 안 좋은 어, 수단이 피의사실 공표입니다.
그래서 되게 강해. 아무 일을 안 나가니까
그리고 그것은 어, 처벌 조항도 있습니다만 한 번도 처벌된 사례가 없습니다.
계속
왜냐하면 검찰이 수사하고 검찰이 기소하기 때문에 피의사실 공표의 주체가 주로 검찰이기 때문에 그동안은 다 검찰 스스로 자신들의 일을 면탈시킨 겁니다.
계속
그래서 이것도 그런 차원의 문제로 아무렇지 않게 지금까지 진행돼 왔지만 곧 공개됩니다.
그건 당연히 몇 년 실이나 이게 한 몇 년 실려?
지금 봐.
그런데 그걸 미리 공개해야 될 이유는 법률로도 규정으로도
그러다 벌겋지. 예.
한 몇 년 실려 그거 아픈 거 보면.
아무것도 없고 오직 검찰의 피의사실 유포와 비슷한
내가 한 오, 육 년을 실렸나? 결과적으로?
예.
검찰의 유죄 심증을 굳히는 수단으로 지금까지
한 번씩 쥐 치고
어, 어.
악용되어 왔기 때문에 아주 심플합니다.
내가 이제 지금은 이제 많이 있으니까.
공개된다. 그러나 그 절차에 따라서 어, 규정에 따라서 하면 된다.
아, 이제 처음에는 겨울에는 엄청 싫었어요.
이겁니다.
근데 지금 이게 청와대에서 행동이 한 이 사건 맞물려서 지금 시점에 딱 처음 적용이 되다 보니까 굉장히 이례적인 건 맞지 않습니까?
한 매년 뭐 칠십 뭐
그러다 보니까 좀 지적이 나오는 것도 맞는
그거는 처음 하니까 이례적인 거고요.
누가 장갑이 좋았습니까?
과거에는 관행적이었던 거고요. 그래서 이것은 어, 검찰은 이 공소를 유지하기 위한 가장 안 좋은 방법 중에 하나, 검찰은 공소 유지의 의무를 온 거 아닙니까?
예, 나중에 술 먹어도 돼요.
가장 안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처음에 사건을 터트릴 때부터 수사 과정, 기소 과정까지
딴, 딴 사람들한테 피, 피해줄까봐.
형님, 형님 같이 드시는 괜찮은 사이.
소위 말해서 선행적 피의사실 유포를 통해서 유죄 심증을 굳히는 거거든요.
예.
아,
거기에 억울하다고 하는 피의자가 할 수 있는 것은 최대한의 균형 있는 어, 재판이나 이런 것을 빌리는 겁니다.
박박 걸리네, 박박.
아우
네.
그래주면은 어, 곧 공개되게 돼 있는 것이고, 통상 관행적으로 해왔던 것이 비정상적이었기 때문에 에, 이제 안 했을 뿐이다.
이런 밥 하나 먹는 사람이 들이 밥하고 계란 엄청
이렇게 해석을
예, 알겠습니다.
너무 노면에
지금
해내는 거예요.
살찐 다음에 살
논란이 되는 부분이 또 하나 있는데,
밥 모자라면 더
빠져라.
지난
먹어요.
아, 안 먹으니까
삼 일 검찰의 상반기 그 인사 이동에 대한 업무 보고
됐습니다, 사장님.
계속 나와.
첫날 추미애
소화 안 돼.
감사합니다.
장관이 검사
예.
소화 안 되고,
동일체 원칙을 비난하면서 성명학을 벗어나라 이렇게
그래. 활동량이 없으니까.
응.
강조했습니다.
그냥 물만 먹으래, 물로.
지난달 이 검찰 인사와 관련해서는
안녕하세요.
그냥 과, 과일 하나 있으면
검찰총장이 나의 명을 거역하지
예.
그거 다 돼.
말아야 하도록 했다.
자주가 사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 빠졌어.
일단 듣고
검사 동일체
아,
너무 똑같겠지.
원칙은 십오 년 전 법정에서 사라졌지만 아직도 검찰 조직에는 성명하복 문화가 뿌리 깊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스트레스 받지. 응? 각, 각주 사람이 완전히 천천 없는 감옥 아이가. 그래도 아침 겸 점심도 각 조금 있지.
여러분은 그것을 박차고 나가서
저는 뭐, 뭐, 밥 이만큼에다가 뭐, 뭐, 뭐,
예.
각자가 정의감과 사명감으로.
지금 그게, 그게, 그러니까 뭐 소화도 안 되게, 침도 안 먹게,
제가 위반한 것이 아니고요.
그래갖고 저기, 어, 그래, 요새는
저녁 좀 먹다 보면은,
검찰총장이 저의 명을 거역한
또, 자바로가 밥이 싹 그러면
그래, 뭐,
것입니다.
또, 또 있지.
고기,
전날에도 의견을 내라고 한 바가 있고요.
와,
모든 일정을 취소한 채로 무려 여섯 시간을 기다렸습니다.
할, 할 짓이 아니라, 진짜. 일하러 가고 싶은데, 이 병원, 병원이랑 그 사정도 돼 있지만은, 아직은 가면 안 된다 그러지.
지금 이 두 발언을 듣고 왔는데요. 최재성 의원님, 일단 어, 검찰총장이 나의 명을 거역했다 이 얘기를 들었을 때는 부처라든가 조직의 어떤 위계 질서를 굉장히 강조한
또 우리 직원들도 그래. 그러면 딱 그거 채우고 주고 해서,
그래, 그거 맞아.
발언인데 지금 또 성명학을
처음으로 봐야 돼.
그- 그래야지 하, 하고 하지.
벗어나라 이 얘기를 했는데 어떤 차이가 있는 거예요?
만약에 와갖고 하면은
아, 그야말로
지금,
좋은 소리입니다.
검찰은
그러고
그래.
검찰 자체의 어, 동일체 원칙은 아주 후진적이고 타당하지 않기 때문에 아, 이미 한 십여 년 전에 제거된 것이고요.
십억 세이스로 누가 또 이런 사람이 될, 될 수도 있으니까, 어? 그 전철이 있기 때문에 그걸 그래야 된다고. 그냥 일단 채우고 나와서 그래 우리가 다음에 그래도 만약에 사고나면은 우리도
관행적으로 아무도 통제하지 않는 검찰 권력이기 때문에
그래, 앞으로 그거지.
어, 들어갈 수가 있, 있기 때문에
관행적으로 그렇게 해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두 가지 현상이 나타납니다.
그래도 우리가 다 전문가가 아니잖아, 따지면.
하나는 이 취지 자체, 또 이것이 어떤 권력적 외압에도 수사는 어, 이제 한다는 그런 것인데, 이게 인사권을 갖고 있는 어, 청와대나 이런 데 이제 오히려
어, 아이고야 그, 우리 이 저거 아이고야 고맙다. 저, 누가 힘들 텐데 아유 그런 생각 좀 마셔.
그 맞아.
줄 서는 걸로 이제
그래가지고 뭐,
예.
이 작동을 했습니다.
이게 뭐 조금 그게, 그게 좀 하고 그래가지고 너무 작은 데밖에 없고.
그러나 역대 정권 어디에도 이 정권만큼 또 과거 노무현 정부만큼 검찰의 수사가 역설적으로 이렇게 자유롭고 어?
그러니까 얘기하고
또 심지어는 이것이 더 이렇게 오버돼 가지고
근데 이거 뭐 이게 다 중간에 봐 이게 다, 다 잘못되면은 아무것도 안
예.
어, 이 굉장히 무리한 수사를 권력을 향해서까지 여권을 향해서까지 한 경우는 양 정당의 정부를 비교해 봤을 때 노무현 문재인 정부입니다.
된다니까. 아, 지하도 싫어 그냥. 그거 다 치워. 그거 계속 가는 거.
그래서 이것은 동일체 원칙도 없어졌고, 그런데 윤석열 총장이 먼저 동일체 원칙 없어진 것을 강조를 했고,
삼월 일단은 병원에서 진단이 삼월 십삼일까지 직기.
쉽게 있어.
그러다 보니까 일반적이고 보편적 기준에 의해서 추미애 장관이 그것을 적절치 않다고 얘기한 겁니다.
그래서 사무실, 근데 그 중간에 내가 된다는 데는 산재를 포기해버리고 그냥 치료만 하는 게, 근데 산재에서 언급이 안 나오거든.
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구차하고 비루한 변명이죠.
아니, 포기하면 안 되지.
당연하지.
포기하고 그거 써가지고 나 근무한다는 걸 올려버리면 돼.
윤석열 정부가 말을 안 듣는다고 그 명을 거역했다 이런 식으로 항명을 했다고 이렇게 몰아치면서 밑에 있는 군사들 보고는 어, 말 듣지 말라
올리, 올리고 나 근무하면 돼. 그러기를 바래, 사무실에서는. 그런데
아니, 어제 중간에 잘못되면
이념이 있나요?
만에 하나
중간에
없는데 참
잘못되면은
누가 시겠지.
구차하기 짝이 없고요. 아까 근데 최 재판관님 말씀 중에 하나 사실관계를 확인할 게 있습니다.
이 더, 이 치료가 오래 하고 더 큰 수술을 해야 된다.
피의사실 공표하고 공소장 공개는 전혀 다른
그렇지.
그래, 요만, 요서만 조금 걸려가지고 생기는데 만약에 이게 딱 완전히 통째 돼갖고 이거 있잖아.
것이고요. 공소장 공개로 처벌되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고 그거는 뭐 분명히 구분해야 되고, 공소장
이게
때문에 오늘
공개를
인대라는 게
일반제도 나올 수 있는
그다음에 공소장 공개를
빨려 들어가.
늘어나고
검찰이 하는 게 아닙니다.
아니,
나도, 나도 이거 다 땡겼잖아, 이거. 다
법에 따라서
음,
땡겨가지고 이만큼, 이- 다 땡겨가지고 이거 뽑은 거야, 이거.
국회가 법무부의 의무라는 건데 국회
다, 뭐, 무리 없잖아. 이거, 이거 옛날에 땡겼어, 이거.
그, 요, 그럼 대중이 이게 끼고 말려 들어가면 요, 요서부터 해가지고 당겨내야 되겠지.
증언감정법에 의거해서 주의 사실들을 보고해라 이렇게 판단하는 건데, 법무부가 할 수 있는 일은 뭐냐면
어, 그래. 다 땡겨, 다 땡긴 거야, 이거.
아마 그걸 되니까, 그러더라고.
특별한 사유, 국가 안위에 관계되는 일이 아니고서는 반드시 의회에 보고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고 그렇게 되니까, 아니, 맞아.
아마 자기 의견서를 내면 되겠죠.
근데 아유, 나 부산도 가고 그렇다니까.
이런 것들은 주위에서 의원들의 판단이 자체가 자꾸 국회가 판단하면 됩니다.
산재기간에 나갈 수도 없고, 그러니까, 따라 따라.